카메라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다들 크고 무거워 보이는 카메라와 렌즈를 사용하십니다. 카메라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가격을 듣고는 깜짝깜짝 놀라기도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왜 저렇게 비싼 렌즈를 쓰는 것일까요? 도대체 어떤 장점이 있길래 저렇게 크고 무거운 렌즈를 사용하는 것일까요? 비싼 렌즈를 사용하면 좋은 화질의 사진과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면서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동작성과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 아웃 포커싱을 통해 부드러운 심도 표현을 할 수도 있죠. 분명히 욕심이 나고 포기할 수 없는 대단한 장점들이 있지만 또 그만큼 trade-off로 무게도 무거워지게 되죠. 가격도 그렇고요. 물론 최신 렌즈들은 아주 좋은 화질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작고 가볍게 만들어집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취미로 사용하거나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스러운 크기를 가지고 있고 가격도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죠. 카메라를 입문할 때 숨이 턱 막히게 하는 것이 렌즈인데요. 카메라 가격까지는 어찌저찌 각오를 하고 구매를 하지만 렌즈 가격을 보고는 <laughs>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때 눈에 들어오는 것이 바로 번들 렌즈입니다. 카메라를 사면 가장 먼저 딸려오는 렌즈이기도 하고 크기도 아주 작고 가벼우면서 실용적인 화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당연히 성능이야 고급 렌즈들과 비교하기 미안한 수준입니다. 슬프지만 어떡합니까? 원래 성능은 돈 준 만큼 나오는 것을. 그렇다고 해서 성능이 처참해서 도대체가 사용할 수 없을 정도냐라고 하면 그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저도 데일리로 많이 사용하고요. 출사 모임을 나갈 때도 가끔 번들 렌즈만 물려서 이렇게 가볍게 나갈 때도 있습니다. 성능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가 무엇이 있을까요? 확대했을 때 특히 주변부에 약간의 화질 저하가 느껴지거나 흐리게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명이나 태양빛이 들어오는 부분에 색수차가 끼는 것처럼 결과물의 화질을 좌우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아는 사람이 봤을 때 집중해서 봐야 좀 티가 나는 부분이고, 요즘에는 보정으로 다 해결해 버릴 수 있죠. 유튜브, 인스타, SNS 용도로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성능보다는 높은 조리개 값에서 나오는 심도 표현이 아쉽죠. 휴대폰으로 촬영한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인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물론 휴대폰과 촬영한 것과는 실제로 꽤나 차이가 나긴 합니다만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그런 이야기가 왜 나오게 되었냐는 것이죠. 카메라의 커다란 장점 중 하나는 자연스러운 심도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사진 작가들이 촬영한 인물 사진을 보거나 지금 제 유튜브만 봐도 그렇죠. 배경이 흐려지고 인물에만 집중을 확 시킬 수 있는 직관적으로 신기하고 예뻐 보이는 사진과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리개 값이 낮아질수록 더 좁은 범위에만 초점이 맞기 때문에 멀어질수록 더 극단적으로 초점이 안 맞게 됩니다. 더 극단적으로 흐려진다는 말이죠. 번들렌즈의 초점거리와 조리개 값은 심도 표현을 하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물을 촬영한다면 어찌저찌 가까운 거리에서 되기는 하는데 인물을 촬영한다면 조금 어려운 것이 사실이고요. 사실상 포기하는 <laughs> 것이 마음이 편합니다. 아무쪼록 번들렌즈를 사용하다 보면 성능에 대한 아쉬움이 생기게 되고, 비싼 렌즈는 또 얼마나 좋은 것인가, 조리개 값이 낮으면 어떤 그림을 보여줄까, 이런 궁금증이, 욕심이 계속해서 생기게 되죠. 이 번들렌즈는 무난이라는 <laughs> 단어를 렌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크게 특출나진 않았지만 전천후로 사용하기 좋은 초점거리와 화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카메라 조작과 구도에 대한 연습을 하기 좋습니다. 만약에 번들렌즈로 촬영을 해보시다가 아, 나는 조금 더 넓게 촬영할 수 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광각 렌즈를, 아니야 나는 조금 더 줌을 당기고 싶어 라고 하시면 망원 렌즈를 알아보시면 되고, 비슷한 초점거리, 비슷한 화각을 가지면서 조금 더 고급 렌즈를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면 시그마 1850이나 탐론의 1770 렌즈를 알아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주 사용하는 화각이 생기게 된다면 그 화각에서 단렌즈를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본격적으로 카메라에 입문을 하셨다면 이 카메라의 포텐셜을 제대로 받아줄 수 있는 중급 이상의 렌즈를 사용해 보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어요. 그런 렌즈들을 한번 사용해 보면 시야가 확 트이면서 되게 재밌어지거든요. 기존에는 불가능했던 표현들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그렇게 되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공부도 해보고 연구도 해보고, 일단 이 취미라는 것이 재미가 붙어야 자주 하게 되니까 번들렌즈로 본인의 패턴을 파악해 보면서 돈을 모으다가 때가 됐다 싶으면 다음 렌즈로 넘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번들렌즈 용도는 딱 그 정도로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취미 촬영을 할 때 번들렌즈를 많이 사용합니다. 물론 저도 욕심이 있으니까 좋은 카메라와 좋은 렌즈를 사용하고 싶을 때도 많죠. 하지만 이 카메라가 아무리 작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 사이즈의 전자기기를 추가로 하루 종일 들고 다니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취미로 출사를 나갈 때야 사진 찍는 것 자체가 목적이니까 무거운 카메라 하루 정도 들고 나갈 수 있지만, 일상을 진행하면서 데일리용으로 사용할 카메라를 생각을 하신다면 대부분의 카메라는 꺼내는 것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아무래도 디지털 카메라가 자주 볼 수 있는 전자기기가 아니다 보니까 꺼냈을 때 묘하게 시선이 집중되는 그런 <laughs> 느낌도 있고요. 알파 6700의 번들 렌즈면 거의 똑딱이 카메라로 보일 정도니까 확실히 들고 다니기에 부담은 적죠. 이렇게 작은데 환산 2470의 화각을 가지고 있다. 적지 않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여전히 화질에 대한 아쉬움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더 좋은 화질의 렌즈는 많아도 화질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러한 화각을 이런 사이즈에 담을 수 있는 렌즈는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이죠. 사실상 없죠. 물론 50G 렌즈 같은 작은 단렌즈들을 사용할 수 있다곤 하지만 아무래도 유연성이 떨어지니까요. 일상생활을 진행하면서 아, 이런 것들은 카메라로 담아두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때 딱 이 정도의 조합만 있더라도 촬영의 재미를 느끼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싼 렌즈를 사용하면 든든하긴 하지만 그렇게 재미가 있진 않더라고요. 일하는 기분만 들고. 그리고 막상 촬영해보면 그렇게 높은 화질을 필요로 하지도 않고, 그래서 좋은 장비를 사두고 그 카메라의 한 20, 30%밖에 활용을 못하는 느낌이 들었다면 이 번들렌즈는 <laughs> 이 친구가 능력은 떨어지는데 어떻게든 굴려서 조리개 조여서 촬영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자동차도 좋은 차를 느리게 타는 것보다 애매한 차를 끝까지 밀어붙이는 게 <laughs> 재밌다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고, 저 같은 경우는 감을 놓지 않으려고 일상 속에 카메라를 들여놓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구도도 잡아보고 괜히 한번 만져보고 그러면서 카메라로 무언가를 촬영한다는 것에 의미를 두는데요. 그럴 때 항상 곁에 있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번들렌즈였던 것 같습니다. 결론을 조금 내보자면 평소에 일상생활을 할 때에는 이 크기와 무게가 부담스러워서 들고 다니지 않는 상황이 많았는데 이 번들렌즈를 사용하면 그런 상황 속에서도 카메라가 옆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부족한 렌즈를 쓰더라도 카메라로 담아두고 싶다, 이런 상황에서 카메라로 찍으면 어떻게 나올까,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카메라가 주변에 있으니까 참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렌즈 관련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 저는 잘 쓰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렌즈에 없는 장점을 막 억지로 꺼내서 말씀드리거나 그러지는 않으니까요. 참고 용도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잖아요, 이런 얘기가. 만약하게 들어가 봤자 볼 사람만 보고 시청수도 안 나오고 이런저런 고민을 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경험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